올해 첫 시군 방문 일정으로 전주시를 찾은 김관영 전북도지사. 김 지사는 이 자리에서 올해 최대 현안 가운데 하나로 완주전주 통합을 꼽았습니다. 또한 통합 성사 여부가 오는 7월쯤 판가름 날 것으로 보고 전주시의 적극적인 활동을 제안했습니다. 전주시가 완주전주 통합 추진을 위한 민간협의체를 공식 출범했습니다. 완주전주 상생발전 전주시민협의위원회는 행정과 산업, 농업 등 모두 7개 분과에 시민 49명이 참여합니다. 앞으로 통합 찬성단체인 완주군민협의회가 제안한 통합시청사 완주 건립 등 107개 상생발전 방안의 수용 여부를 검토하고 통합 성사를 위한 분위기 조성과 홍보 활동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전주시는 사무국 운영 등 행정적, 재정적 지원을 하며 완주군민의 우려 해소를 위한 해결점을 찾는 데 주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완주전주 통합을 위한 전주시의 본격적인 행보가 완주군민과 소통을 위한 가교 역할을 할지 관심입니다.